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셋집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씀으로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바울은 로마에 도착한 후 삼 일 만에 유대 사람들을 초청해 하나님 나라를 강론합니다. 이 년을 셋집에 가택 연금 상태에 있지만 전도를 멈추지 않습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울을 가둔 셋집이 바울의 선교 현장이 됩니다. 매를 맞고 끌려가는 상황도, 재판받는 자리도, 풍랑 만난 배도, 어디든지 들을 사람만 있으면 그곳이 바울의 사역지였습니다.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존귀함을 받는 것이 그의 각별한 소망이었기 때문입니다. 환경과 상황을 핑계대지 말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를 알려줍시다. 제국의 작은 셋집에서 시작된 하나님 나라가 온 로마 제국을 점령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나는 어떤 모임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그 작은 모임이 우리 사회를 말씀의 도성으로 변화시키는 작은 불씨가 되도록 소중히 여기며 돌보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겸손하게 배우고 담대하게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